안녕. 오늘은 종이 비행기 접기를 해볼 거예요. 일단 색종이 한 장. 일단 옆쪽 면이랑 옆쪽 면을 만나게 이렇게 네모 접기 해주세요. 그 다음 펴주세요. 그 다음 여기 꼭지점이랑 여기랑 만나게 세모 접기를 해주세요. 그 다음 여기와 여기도 만나게 이렇게 접어주세요. 그 다음 이쪽 부분이 이렇게 뾰족뾰족하게 오도록 해주세요. 여기가 이렇게 다시 한번 여기를 세모를 한 번 더 접어주세요. 이거랑 한 번 더. 그 다음 여기도 마찬가지입니다. 한 번 더 세모를 접어주세요. 이렇게 이런 모양이 되셨나요? 그러면 여기에서 이제 여기에서 이렇게 여기가 가운데 선이 있어요. 여기로 접는 거 아니에요. 아니에요. 여기에 선이 있는 데잖아요. 여기요. 여기 쪽으로 이렇게 안쪽으로 이렇게 접어주세요. 이렇게. 여기 안쪽에 선이 있어야겠죠? 어떤 사람은 이렇게 접는 사람이 있더라고요. 이렇게 접으면 안 돼요. 이렇게 봐봐요. 이렇게, 이렇게, 이렇게 접으면 안 되고요. 여기에서 이렇게. 그 다음 여기 이렇게 접었죠? 그 다음 여기 꼭지점이랑 여기 아래 꼭지점이랑 만나게 이렇게 접어주세요. 이렇게. 여기랑 여기랑 만나게. 그 다음 반대로 뒤집어주세요. 그럼 또 이런 모양이 나올 거예요. 그러면 방금이랑 똑같이 이런 모양이 나와야 해요. 이런 모양. 이렇게. 됐어요. 이제 끝이에요. 봐봐요. 이제 여기 윙 안쪽 여기 손잡이가 있을 거예요. 그래서 여기를 잡아요.
그러고 하나, 둘, 셋, 슝! 다시 하나, 둘, 셋, 슝! 잘 날아가요. 다음에는 다른 유튜버가 나오기 위해 구독과 좋아요 해주세요. 댓글도 달아주세요.